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사 단원에 얼마나 알고 있나요? 해결해 볼 시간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다는 얘기예요. 일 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잘 읽어야 돼요. 일 번 B의 성질을 이용해서, B의 성질은 뭐라고 그랬죠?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은 어떻다? 같다라는 거라고 했죠? 기억납니까? 자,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기억난다고 믿겠어요. 자, 그러면 뭐부터 따져봐야 돼요? 십오가 삼십이 됐네요. 그죠? 얼마야? 곱하기 이. 그럼 삼도 곱하기 똑같이 이 해서 육. 이해되죠? 얘를 등호로 표현한 게 뭐가 되는 겁니까? 비례식이 되는 거예요. 그럼 비례식의 성질을 해볼까요? 내항의 곱 구십, 외항의 곱 구십. 그죠? 그 다음 칠십이가 팔로 변했네요. 그럼 나누기 뭐 한 거예요? 구. 그럼 사십오도 똑같이 나누기 구. 사십오 나누기 구 하면 오. 그죠? 그럼 비율이 같으니까 얘를 두 비의 비율이 같으니까 등호로 표현하면 얘가 비례식이 되는 거고요. 내항의 곱 삼백육십, 외항의 곱 삼백육십 같다. 이 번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 보세요. 이건 뭘 이용하는 겁니까? 아까 얘기한 비의 성질, 비의 성질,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는 거, 그걸로 하는 거죠. 자, 얘는 얼마, 어떻게 곱할 수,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곱하기 십 해서 육 대 팔, 아니면 여기서 또 나누기 이 해가지고 삼 대 사, 다양하게 나타낼 수 있겠죠. 둘 다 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육십삼 대 팔십일, 구의 배수, 구의 배수죠? 나누기 구 해가지고 그럼 칠 대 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일 대 오분의 삼, 최소 공배수인 이십을 곱하면 되겠죠? 얘도 이십을 곱하면 오, 그죠? 오 대 이십을 곱하면 사, 삼, 사, 십이. 그 다음에 얘는요. 자, 이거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둘 중에 하나, 소수를 분수로 고치든 분수를 소수로 고치든 해야 된다고 했죠. 근데 분수는, 이 분수는 소수로 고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뭘 해줘야 됩니까? 얘를 얘를 분수로 고쳐줘야겠죠. 뭐예요? 오분의 이죠. 오분의 이, 십분의 사니까. 그럼 얘는 오분의 이 대 십분의 사니까 삼분의, 아, 삼 대 이예요. 그럼 곱하기 최소 공배수 십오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삼. 그럼 삼 곱하기 이니까 육 대 얘는 오, 이, 오, 십. 아니면 얘를 또 이로 나눠가지고 삼 대 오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이해되죠? 삼 번. 슬기네 보듬에서 미술 시간에 팔찌를 만들려고 합니다. 학생 수랑 필요한 구슬의 수를 비율, 구슬의 수의 비율을 비교하여 비례식을 세워보세요. 자, 이거는 뭐 답이 다 주어진 겁니다. 뭐랑 뭐래요? 학생 수, 구슬수. 그럼 학생 수, 구슬수. 그죠? 어. 이 근데 이 구슬수가 이 문제가 약간 애매한 게, 어, 비례식을 세워보세요 라고 했는데, 음, 우선은 요 빈칸을 한번 채워볼게요. 학생 수가 한 명일 때는 네 개, 일곱 개. 학생 수가 두 배가 되니까 얘도 두 배, 얘도 두 배가 되죠. 얘가 세 배가 됐으니까 얘도 똑같이 세 배. 그럼 십이. 얘도 똑같이 세 배니까 이십일. 네 배가 되면 사, 사, 십육, 칠, 사, 이십팔 이렇게 되겠죠. 우선 이렇게 채워볼게요. 그러면 비례식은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어, 학생 수와 필요한 구슬의 수라고 했으니까 이 구슬이 총 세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빨간 거, 그죠? 빨간 거랑 얘기할 수도 있고요. 노란 거랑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 전체를 볼 수도 있어요. 전체. 빨간 거, 노란 거 합한 거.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우선은 빨간 거만, 학생 수랑 빨간 거만 비교한다고 하면 일 대 사가 되겠죠. 그죠? 그건 뭐랑, 뭐랑 같다? 일 대 사는 뭐 삼 대 십이랑 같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 다음에 노란 거를 기준으로 해볼게요. 그럼 한 명, 하나일 때 일곱 개 필요하죠. 그러면 두 개일 때는 열네 개 필요하다. 이렇게 세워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체일 때는요. 학생 수 한 명일 때 전체 몇 개 필요합니까? 열한 개 필요하죠? 그럼 네 명일 때는요. 네 명일 때는 두 개 더하니까 사십사 개 필요하다. 이렇게 세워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걸 기준으로 볼 수도 있어요. 이걸 기준으로. 두 명일 때. 그럼 두 명일 때 빨간 거 해볼까요? 이 대 팔은 삼 대 십이. 이렇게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두 명일 때 노란 거 기준으로 하면 이 대 십사는 네 명일 때 해볼까요? 사 대 이십팔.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명일 때 전체로 해볼까요? 두 명일 때 전체 이십이는 세 명일 때 삼십삼. 이렇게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아, 굉장히 다양한 비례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 사 번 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이런 문제는 두 가지로 할 수 있다고 했죠. 비의 성질, 비례식의 성질 다 할 수 있어요. 두 개 다 해보겠습니다. 비의 성질을 먼저 한다고 하면 몇 배예요? 전항끼리 비교해야 되니까 다섯 배죠. 얘 다섯 배니까 이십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비례식의 성질을 한다고 하면 오 곱하기 삼십오는 칠 곱하기 네모. 그죠? 그럼 얘가 백칠십오죠. 는 칠 곱하기 네모. 그럼 백칠십오를 칠로 나누면 이십오가 되죠? 음. 그 다음에 얘는 비의 성질로 한다고 하면 삼이 일이 됐어요. 나누기 삼 한 거죠. 그럼 십이도 나누기 삼 하니까 얼마예요? 사가 되겠죠. 비례식의 성질로 한다고 하면 십이 곱하기 일은 삼 곱하기 네모. 그럼 뭐예요? 사죠, 사. 그 다음 비의 성질을 이용하면 구가 이십칠이 됐어요. 곱하기 삼 한 거죠. 아, 거꾸로 가야겠네요. 이십칠이 구가 됐어요. 나누기 삼 한 거죠. 그죠? 그럼 얘도 나누기 삼 하면 얼마예요? 팔이죠, 팔. 맞습니까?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한다면 구 곱하기 이십사는 팔 곱하기 이십칠. 그럼 얘 하면 얼마입니까? 구 하면 육. 이백십육이죠?
아, 팔이 아니죠, 이거. 네모죠, 네모. 이, 이백십육은 네모 곱하기 이십칠. 이십칠을, 아, 이백십육을 이십칠로 나누면 팔이네요, 팔. 네모는 팔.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거를 B의 성질로 해보겠습니다. 요게 요렇게 넘어갔죠. 아, 요게 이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게 편하겠네요. 곱하기 어떻게 했어요? 구 했네요. 얘도 곱하기 구 하면 팔십일. 그죠? 그 다음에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삼십육 곱하기 사가 네모 곱하기 구랑 똑같다. 그럼 이게 얼마예요? 백사십사죠? 네모 곱하기 구. 그럼 백사십사를 뭘로 나눠요? 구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잘못했네요. 미안합니다. 처음부터 잘못했네요. 자, 미안합니다. 이거 사 번 다시 할게요. 자, 사가 어떻게 됐어요? 삼십육이 됐, 아, 잘못했죠? 구가 얼마가 됐어요? 삼십육이 됐죠? 나누기 얼마, 아, 곱하기 얼마 한 거예요? 사죠. 그럼 사도 똑같이 곱하기 사니까 십육. 이게 비의 성질을 이용한 거고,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려면 네모 곱하기 구가 삼십육 곱하기 사죠. 그럼 네모 곱하기 구는 얼마입니까? 백사십사. 구로 백사십사 나오면 십육. 네모는 십육이다. 자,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줬는데 지금 선생님이 마지막에 실수할 뻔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냥 이렇게 비례식의 성질로 많이 풉니다. 비의 성질 잘못하면은 이거 순서 헷갈리면은 큰일 나요. 비의 성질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비의 성질을 하려면 얘는 전항은 전항끼리, 그죠? 또 후항은 후항끼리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잘못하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뭐 둘 다 확실히 알고 있으면 둘 다 해도 되고요. 모르겠으면 하나만 선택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연수가 과일 가게에서 귤을 사러 갔습니다. 만 원 가지고 있다면 귤을 몇 개 살 수 있는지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구하죠. 비례 배분하라는 얘기죠. 뭐 비례 배분해도 되고요. 아니면 뭐 자, 귤 열 개에 얼마래요? 아, 비례 배분이 아니네요. 그냥 비례식을 풀면 되겠네요. 귤 열 개에 사천 원. 그죠? 근데 얼마 있어요? 이거 개입니다. 개. 얘는 원이고. 그럼 뒤에 것도 몇 개 원 이렇게 나와야겠죠? 몇 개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죠? 얼마는 만 원. 이거 세면 되죠. 그럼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천 곱하기 네모는 십 곱하기 만. 그럼 얘가 십만이죠? 십만을 뭘로 나눠요? 사천으로 나누면 얼마예요? 이십오죠? 스물다섯 개. 그 다음 육 번. 어, 배추 육십삼 포기를 가족 수에 따라 나눠주려고 한대요. 지혜네 가족은 네 명이고요. 그 다음에 준기네는 다섯 명이래요. 그럼 뭐 하란 얘기예요? 전체를 사 대 오로 뭐 하란 얘기예요? 비례 배분하란 얘기죠? 그러면 준, 지혜는 어떻게 구합니까? 전체 육십삼 곱하기 사 더, 사 더하기 오. 아이고, 미안합니다. 사 더하기 오. 그냥 구라고 쓸게요. 사 더하기 오니까 구. 구분의 사. 그죠? 그러면 칠, 사, 칠에 이십팔. 그 다음에 준기네는요? 육십삼 곱하기 전체 구분의 오, 칠, 삼십오. 그럼 두 개 더하면 육십삼 맞죠? 꼭 확인해야 돼요. 두 개 더했을 때 전체가 나오는지. 이십팔, 삼십오가 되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선생님이 풀어준 삼십, 팔십육 쪽, 팔십칠 쪽을 꼭 반드시 스스로 풀어봐야 됩니다. 꼭이요.